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미국주식 10배 오를 팔란티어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주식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icker는 PLTR이고요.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난 5년 동안 97% 정도 성장한 기업이고 AI에 관련해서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최고점은 40불 가까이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나서 떨어진 상태였고, 지난 연도 가운데서 계속해서 줄곧 상승해 왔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연도 2023년도가 진짜 올라가는 그런 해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2024년도에서도 그런 올라가는 흐름이 계속돼서 지속될 수 있는 그런 AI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강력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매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3분기에만 1,400억 정도의 이제 매출을 발생시켰고요. 그리고 24% 이상의 cash flow margin이 나왔고, 그래서 24% 정도 돈을 벌어들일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고 양호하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24% 정도의 cash flow margin에다가 그리고 또 성장률, revenue 성장이 23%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있는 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더욱더 주가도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1,400억이면은 AI 기업에서는 거의 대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은 뭐를 하냐 보시게 되면은 AI를 이용해서 사회 인프라를 다시 구축을 한다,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디지털 재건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 정부의 가상 지원을 할 수 있게 된다라면은 더 전쟁으로 인해서 파괴된 인프라를 다시 한번 구축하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AI가 사회의 전반을 비롯해서 모든 부분에다가 이제 사용이 되는 시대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들까지 모두 다 AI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다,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이 바로 이 팔란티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장기적으로도 계속해서 기업이 성장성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data science, machine learning 이런 쪽에서도 AI가 굉장히 활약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은 AI 관련된 마켓 스터디에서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1위를 기록했다. 그래서 AI하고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그리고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 있는 머신 러닝, 이런 기계 학습 분야에 있어서는 따라올 수 있는 경쟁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AI 대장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 머신러닝을 AI로 해서 빠르게 학습하는 부분들이 미래에 더욱더 많이 이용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또 많은 관심이 모아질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빅데이터 그리고 머신러닝, AI 데이터 이렇게 해서 결국 이게 이 세 가지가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머신 데이터 그리고 머신러닝, 데이터를 구축을 해서 이제 머신러닝을 시킨다, 이런 과정으로 가는 거고, 그 데이터가 뭐냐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는 데이터를 응용할 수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죠. 어떤 기업들은 건설하는 기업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금융사들도 보여줄 수 있겠고요. 시스코 같이 통신회사도 그런 막강한 데이터를 구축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파나소닉 같이 에너지, 전기, 전자, 배터리 이런 쪽으로 해서 이런 모든 기업들이 이렇게 다 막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데이터를 AI로 가지고 정리할 필요성을 필연적으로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이런 대기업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지속적인 매출을 이렇게 만들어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이 많이 그 고객사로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300개 이상의 그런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해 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안정적인 기업 성장을 도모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 성장 지표가 연간 33% 성장한 거, 그리고 commercial revenue도 분기당 13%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기업이 15%에서 30%까지 성장할 수 있다면 그 기업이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이 기업도 성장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성장주. 비록 주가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지만은 이제 성장주라고 보고 있고, 거기에 이제 있는 고객들도 10배 이상 이렇게 성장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지켜봐야 된다. 37% 이상의 연간 성장률, 12%의 성장률. 그래서 매출도 거의 그에 따라서 많이 상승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갭에서 넷 인컴이라고 해서 순수 발생될 수 있는 인컴은 또 그 지표가 굉장히 많이 개선된 모습이 확인되었고요. 2022년도 때 마이너스 1200억 정도가 이제 손실이 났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확실하게 많이 이제 회복된 모습 보이고 있죠. 2023년도 3분기 기준으로 해서 이제 700억 이상의 흑자를 순수익으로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흑자 전환을 했고, 그리고 그 흑자의 그 폭도 계속해서 지금 성장을 꾸준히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가에다가 앞으로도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높은 사업 모델을 구축해 놨다. 그래서 수익성 모델이 반영된 지표가 바로 이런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잡힌다는 거, 순수익이 높게 나온다는 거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기업이 계속해서 쭉쭉 성장해 나갔을 때 또 거기서 발생될 수 있는 순수익도 올라갈 수 있는 게 이제 확인이 되었고요. 그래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영업이익, operating income이라고 해서 영업이익도 1630억 정도가 지금 이제 나온 상태고, 그전에도 810억 정도의 그런 매출이 이제 이만큼 떠졌다는 거죠. 1630억 정도로. 그래서 거의 엄청난 수준의 성장세라고 보고 있습니다. 2배 이상의 성장을 이뤄냈다. 2배 이상의 성장을 이뤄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주가도 당연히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AI 플랫폼에서 나온 거죠. AIP라고 해서 AI 플랫폼에서 나온 매출 때문에 이런 기업이 성장을 이뤘기 때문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주가도 이제 2배 이상 가야 된다. 적정 주가는 적어도 이제 2배다. 적어도 2배. 영업이익 2배 됐고, 영업이익 2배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순수익도 거의 2배 됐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 이제 반영되면은 적어도 2배. 그리고 미래의 성장성을 봤어도 연간 성장세가 이제 한 15% 이상 되기 때문에 10년 뒤를 투자를 하셨다. 보시면 한 5배에서 10배까지도 볼 수 있는 기업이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주식 10배 오를 수 있는 팔란티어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AI 대장주, 그리고 데이터, 머신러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능성을 가진 기업으로 장기적 투자를 했을 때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에 관련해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